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장이 삼촌입니다. 네, 아, 오늘 이월 일일 월요일이고요. 어, 한 주가 시작하는 그런 첫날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어, 인천선인장이야기 매장 둘러보기 이 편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좀 대품들을 여러분들께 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여기 어, 보이는 요 식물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어, 아버지들이 좋아하는 식물, 네. 펠라고니움 미라블이라고 하는 식물이고요. 어, 요 아이들은 동형종에 속하는 아이들이라서 뭐 가을쯤에 어, 잎사귀를 보여주고요. 뭐 겨우내 이렇게 푸릇푸릇한 잎사귀를 한창 보여주다가 또 봄쯤에는 이렇게 어, 좀 하엽이 지기도 하고요. 어, 다시 또 잎장을 내어주기도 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뭐 지금 뭐 날씨가 거의 뭐 봄에 가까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음, 어느 정도 뭐 하엽도 지고 지금 꽃 준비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지금 딱 보시기에는 꽃이 어, 못 찾으시겠죠? 네. 이쪽에 보시면 어, 여기 보이시죠? 어, 요, 요, 요 콩알만한 아이, 요, 요게 이제 꽃입니다. 꽃이 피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요. 어, 꽃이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, 여러분. 요 가운데 보이시죠? 요 동글동글한 느낌의 어, 꽃이 또, 어, 한 예쁨 하는 펠라고늄 미라블이었습니다. 네. 어, 상당히 대품이고요. 이 아이는 어, 판매될 예정에 있는 아이입니다. 네. 그리고, 그리고 여기 이 나무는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음, 데카리라고 하는 아이고요. 네, 오퍼큐리카야 데카리. 네. 국내에서는 자빌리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그런 아프리카 나무입니다. 네. 꼭 무슨 삼발이 같죠? 삼발이. 이렇게 다리가 세 개 있는 그런 삼발이 같은 형태의 나무인데, 이 아이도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고 더워지기 시작하면 어, 새순이 푸릇푸릇 아주 예쁘게 어, 울창한 느낌을 주는 어, 그런 모습으로 변모해갈 어, 아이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여러분들 뭐 괴근식물 어, 요새 많이 키우시죠? 이 파키포디움과의 식물이고요. 어, 호롬벤세라고 하는 아이입니다. 네. 지금은 잎사귀가 없고요. 어, 좀 더 따뜻한 날씨가 지속돼야 새순이 어, 나오는 아이인데, 아, 이 아이는 또 어, 꽃대가 또, 예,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요 가지 끝에서 나오는 아이들이고요. 어, 꽃이 피면 또, 어, 장관입니다. 요 아이들. 네. 지금 상당히 성장도 많이 한 그런 상태고, 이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또 아주, 어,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괴근식물 중에 하나, 네, 호롬벤스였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얼핏 보면, 어, 멀티피디움처럼 생겼는데, 어, 이 아이는 이 멀티피디움은 아니고, 어, 사우코카우론 헤레이라고 하는 그런 아프리카 식물입니다. 네. 요 아이들도 뭐 비슷해요. 멀티피디움과 비슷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데, 음, 꽃의 스타일이라던가 이런 게 좀 다릅니다. 어, 어, 멀티피디움과는 좀 다르게 이 아이들은 이렇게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. 몸통에. 어, 보이시죠? 네. 멀티피디움은 가시가 없습니다. 네. 이렇게 헤레이는 이렇게 가시를 가진 아이들이고요. 꽃은 약간 연두빛을 띠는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뭐 이파리, 어, 이파리의 스타일은 멀티피디움이랑 비슷한, 어, 그런 아이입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좀 대품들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, 네. 어, 요 옆에 있는 아이는, 어, 알로에 필리카틀리스, 플리카틀리스. 네. <clears throat> 요 아이도 뭐 작년까지만 해도 외두였는데 지금 뭐 분지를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. 네. 이렇게 순이 또 하나 둘 이렇게 나고 있는 것 같아서, 네. 어, 외대인데도 이렇게 통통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아주 멋있는 식물임에는, 네, 의심할 여지가 없는, 네, 그런 아이입니다. 네. 아, 벌써 오 분이 지났습니다. 네, 어, 요 한 다이에서 벌써 오 분을, 어, 허비하다니. 네. 그럼 오늘은, 어, 여기까지, 어, 하고요. 또 내일 여러분들 또 다른 아이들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인천 선인장 이야기의 <clears throat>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